하나, 주먹 쥐고 둘, 셋, 둘, 적지령, 삼보, 칠성, 둘, 셋, 둘, 퇴복하고 하나, 둘, 하나, 둘, 전신 팔연, 둘, 셋, 조여서, 둘, 방도포. 아, 여기서 주의할 점은 마지막 금강두대에서 예, 하나, 둘, 단전, 셋, 둘, 네, 이런 식으로 끝나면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. 아, 꼭 지켜야 될 것이 단전, 단전 내전이죠. 어, 마왕 선생님께서 가장 중요시하는 게 단전 내전이었습니다. 감아주는 거. 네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하나, 둘, 그 자리에서.